윤석열 대통령의 구속 취소 소식에 더불어민주당 인천시당이 단체 행동에 나섰습니다. 고남석 민주당 시당위원장은 윤 대통령의 탄핵 심판이 결정될 때까지 철야 단식에 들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원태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인천시당 당원들이 인천시청 앞 광장에 모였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석방 소식에 평화적인 방식의 항의를 한다는 취지입니다. 이들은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증거는 전 국민이 본 영상이라 주장했고,
우리 국민이 만들어준 그 권력을 우리 국민에게 총부리를 댄 그 영상이 정확한 증거입니다.
지금 이 자리가 내란 동조 세력을 뿌리 뽑는 출발점이라고 밝혔습니다.
엉터리 같은 내란 동조 세력을 뿌리뽑고 자유로운 자유민주주의가 정착될 수 있도록 이렇게 출발하는 오늘.
고남석 민주당 인천시당 위원장은 이날부터 철야 단식에 돌입하기로 했습니다. 윤 대통령의 탄핵 심판이 날 때까지 단식을 진행한다는 계획입니다. 고남석 시당 위원장은 대한민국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행동에 나섰다며 내란 세력을 종식시키고 민주헌정 질서를 수호하기 위해 강력한 조치를 촉구한다고 밝혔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정치적 고려 없이 신속히 탄핵 심판을 선고하고 윤석열을 즉각 파면해야 합니다.
민주당 인천시당은 윤 대통령의 구속 취소 결정에 즉시 항고하지 않은 심우정 검찰총장의 사퇴도 함께 촉구했습니다. NIB 뉴스 원태규입니다.